오늘 작업차는 지프차 맞죠?
네.
지프차 노인네들 지금 70대신 분들 하는 말, 우리 엄마도 하는 지프차.
<laughs> 네.
예, 이렇게 생기면 다 지프차래. 심지어 레트로보도 지프차래 우리 엄마는. <laughs> 예, 할아버지들 루비콘. 예. 예, 잭은 예, jack by jack으로 해드렸습니다. 예. 무슨 다카를 내일 뛰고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개 씹고생했네 오늘. 아, 나 이것 때문에 손님들 놓쳤어. 자, 그 다음에 소니 AX8000. 예. 달고 오신 거 어떻게 잭 작업 잘하지 않았습니까?
네.
몇 점이죠?
10점 만점에 한 80점?
아,
아니야, 100점?
주먹을 꺼내기도 전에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우린 이게 농담인 줄 알잖아, 일베니까. 근데 일베 아닌 사람들은, 오유하는 사람들은 몰라 이거를.
네네, 네.
심지어는 일베 회원, 좌파들도 일베 회원 있는 거 알아요? 알죠?
있겠죠.
웃겨. 자, 여기서 이제 설정을 좀 배우세요. 자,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하세요.
어, 뭐죠?
아니, 질문하세요. 질문하라니까, 질문.
이거 뭐죠? 데모는 뭐예요?
큰엄마.
아, 큰엄마요?
네. 아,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 안 되고, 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 안 되고, 이제 키면은 이게 색깔이 계속 바뀌어요. 막 모양도 바뀌고.
아,
그러니까 가게 진열했을 때, 우리가 저 하이마트 가면 삼성 텔레비 가면 지 혼자서 막 자동차도 막 나오고 막 꽃도 나오고 막 붓구스 막 나오고 하는 건 데모.
네네네. 아, 네네네. 네.
예. 큰엄마 이런 말 하면 안 되고, 그거는 이제 네, 언어 유희라고 하죠.
아, 네. 음,
예, 쓸데없는 말 하면 안 되고, 이제 또 뭐가 궁금합니까? 여기 또.
아까 보니까는 이게 있다고. 이 하이패스 필터가 뭐죠?
추석날 어디 내려가시죠? 추석날.
네.
어디 가실 거예요?
아래 경상도나 이런 데 가야죠.
거기 가야죠.
네.
거기 갈 때 필요한 거예요, 하이패스.
아, 왜요?
예? 고속도로 갈 때 하이패스 있죠, 하이패스 이런 거.
그 하이패스 필터라고요?
예.
아, 진짜로요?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 안 되고. 예, 하이패스는 뭐냐? 고음을 보강해 주는 거고, low pass 필터는 이제 저음을 보강해 주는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건 뭐죠? DSO?
아, DSO요? DSO요?
네.
몰라요?
네.
아, 이거 사람 이름인데, 동승호 씨라고.
<laughs> 그게 뭐예요?
동승호 씨라고, 아니, 동승호 씨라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CDH가 뭔지 알아요? 내 이름 그 이니셜 CDH.
모르겠. 아,
오락실 게임 가면 내 이름 많이 새겨놨어요. 내가 다 새기고 왔어요. 아, 예, 그 DS는 뭐냐?
알겠습니다. 네.
이 운전석으로 이렇게 소리를 몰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운전자 그걸로. 또 그리고 이제 리듬 앤 블루스 뭐 이렇게 맞춰갖고 락 부르고 팝 부르고 댄스 음악을 들어야 되는데 지가 클래식 듣고 댄스에 맞춰놓는 무식한 인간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안 되고, 그런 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좀 재즈나 이런 걸 맞춰놓으면 좋겠지. 재즈나 또는 뭐 이렇게 플랫으로 해놓던가.
네. 네.
예. 제 듣는 음악이 좀 이렇게 좀 정해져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댄스로 많이 들어요.
네. 저도 댄스 듣습니다.
예. 네. 아, 따라하는 거예요?
신나는. 아니요?
재즈 한다 그랬지. 에이, 그럼 안 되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빨간색, 좋아하시네.
네.
빨간색. 이 배경도 바꿀 수 있나, 배경을?
빨간색. 네. 설정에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설정에서 화면을 볼까요? 한번 배경을 바꿀 수가 있나?
음향,
아, 맞아. 미안해요.
화면?
이걸 보고 누르니까 헷갈려. 화면. 여기서 이제 wallpaper, 예.
월페이퍼에 뭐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벽종이.
네. 벽종이.
벽종이죠. 예, 도배지, 예, wallpaper. 가져올 수도 있어요.
아, 그네.
USB 꼽아서 여기다가. 어차피 온 김에 업데이트도 한번 해드릴게요, 내가.
네네. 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wallpaper는 뭐, 알죠? 그 좋아하는 거, 그거 내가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 수입산 전복.
아,
<laughs> 러시아산으로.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런 농담하면 안 되고. 예, 하여튼. 오늘 왔는데 되게 홍준표 지지하시는 분과는 또 다르게 약간 외모가 약간 좌파스러워요. 그래서 전직 대깨문이었는데 전향을 했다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자고요.
네.
다음번에. 예?
알겠습니다.
예. 아마 조만간 동네에서 이사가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내가.
네.
그래서 이게 미제차 타는 순간 이건 보수지 뭐. 동맹국가 타야지. 앞으로 이런 거 타시는 분들한테는 영주권을 줘야 돼. 그쵸?
네.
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이제 52번째 주로 만들어야 돼. 미국의 52번째 주. 그쵸?
네.
그 주는 무슨 주다?
그주는 리설주?
이연주.
어?
이연주.
이현주?
미국이 하니까 이연주. 북한이 해주면은 리설주.